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아, 전국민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기본소득이라, 어, 긴급재난 기본소득이라고 하고 싶지만 뭐 편의상. 그래서 뭐 이를 두고 이재명 지사님을 막 디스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지사님이 우리 경기도는 칠만 오천 원씩 더 줬는데 뭐 산수도 못하냐 이렇게 하면서 아, 페북을 좀 날리셨는데 요 내용들은 다들 아시니까 아, 제가 생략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산수로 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 선, 산수는 좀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편이 아니라 아예 못하지만 이 부분은 진짜 더하기 빼기만 조금만 알면 아이고 그냥 볼 것을 내용도 파악 안 하고 오로지 이재명 지사님 디스하는데 눈이 벌건 똥파리 똥순이들이 이렇게 기다렸다는 듯이 덤벼듭니다. 여태까지 어떻게 참았나 모르겠습니다. 거기서 디스하고 싶어도 이재명 지사님이 홈런, 그것도 말로 홈런 뻥뻥 치고 여러와 같은 국민적인 옹호와 호응이 있으니까 그 틈새를 파고들지 못했던 거지요. 그 계곡 문제도 그렇고 배민 문제도 그렇고 코로나 이후에 신천지 때려잡는 것도 그렇고 기본소득 추진해 나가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온 국민들이 뻥이 갔습니까? 이 틈을 타고 이, 이 틈을 타고 어떻게 똥파리들이 어, 쑤시고 들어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요번에 이렇게 딱 터지니까 이때다 싶어서 이렇게 똥파리들이 에, 스물스물 기어져 나옵니다. 아유, 이것들 어떻게 박멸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뭐 경기도 이재명 지사는 정부 지원금으로 생색만 냈네. 이재명 경기도민은 그러니까 레파토리를 비슷비슷해요. 어디서 지령받고 오는지. 요 광고 문제 요거 또 정부 지원금으로 이렇게 또 밑에 쭉쭉쭉 있습니다. 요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요 광고 문제는 내가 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부분이 아니니까. 정부 지원금으로 생색 냈네. 정부 지원금으로 생색 냈는지 한번 따져보자. 이 똥파리 똥순이 들파리들아. 자, 요 개요는 여러분들 다 아시니까 건너뛰고 어, 제 나름대로의 방법으로 어, 짤막하게 산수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어, 특히 똥파리들. 그리고 이 부분은 똥파리들 제외하고 일반인들도 좀 착시현상이 일어나고 또 숫자만 이렇게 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좀 넘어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똥파리들의 어, 그 부분을 좀 지적하고 싶습니다. 잘 보십시오. 어, 어디 갔어? 자, 어, 자, 재난지원금 지급 액수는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육십, 삼 인 팔십, 사 인. 아, 일 인은 왜 사십이고 사 인은 백. 이 부분도 이재명 지사님께서 한 말씀 하셨는데 나중에 하기로 하고 사 인 이상 가구 백만 원이다. 자, 첫 번째 오해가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재원은 정부가 팔십 퍼센트, 지자체가 이십 퍼센트 부담한다. 아까 봤지요? 정부 재원으로 이재명이가 생색낸. 아닙니다. 이 똥파리들아.
정부에서 백 퍼센트 부담하는 게 아니라 지자체에서 이십 퍼센트 부담합니다. 팔 대 이로. 그래서, 그래서 경기도는 선 지급하고 이게 매칭, 자, 이런 어려운 말 쓰, 자, 그냥 간략하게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삼십일 개 시군이 모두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하고 있어 사 인 가구 기준 재난지원금을 팔십만 원만 받게 된다. 여기서 뽕 하는 겁니다. 어, 이재명 봐라. 아니, 좀 우리가 경기도에 사는 사람 좀 손해인 것 같다. 왜 백만 원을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정부에서 준다고 그러는데 이것저것 떼고 경기도만 팔십만 원이냐. 이재명이 이거 봐라. 이거 자기가 준 것도 아니면서 정부에서 지원한 거 이거 자기가 생색만 오질하게 했네. 막 이러는 겁니다. 그러는지 아닌지 한번 봅시다. 자, 정부에서 이번에 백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사 인 가구 기준으로. 그렇죠? 네. 자, 예를 들어서 그럼 인천 같은 경우는 얼마입니까 지금? 인천은 여태까지 빵원입니다. 빵원 받았어요. 빵원. 예. 이번에 뭐 재난 기본소득이고 뭐고 간에. 근데 이번에 정부에서 백만 원 주니까, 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정부에서 팔십만 원 부담하고 인천시에서 이십만 원 부담하겠죠. 그래서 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경기도는 어, 씨발, 딴 동네에 비해서 팔십만 원만 받는데 좀 손해보는 것 같아요. 나도 경기도민입니다. 자, 그런데 보십시오. 얼마 전, 지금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있지만 저는 얼마 전 아, 십오만 원을 경기도에 살아서 십오만 원 지급받아서 아, 소고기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사 인 가구니까 일 인당 십만 원씩 받았죠. 경기도는. 자, 사 인 가구 백만 원, 경기도는 팔십만 원 받으니까 아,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은 사 인이니까 사십만 원 받았겠네. 그쵸? 예, 사십만 원 받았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얼마 더 받는 겁니까? 백이십만 원 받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경기도를 제외한 다른 서울시든 인천시든 충청도든 경상도든 뭐든 간에 이십만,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이십만 원 더 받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십만 원 더 받은 거라고. 똑같이 이십 퍼센트 지자체에서 부담했는데 다른 동네는 그냥 백만 원만 받는데 경기도만 백이십만 원 받은 거예요. 자, 이뿐이 아니죠. 이번에 경기도에 사시는 분들, 경기도에서 십만 원씩 지급했지요. 그리고 각 시군에서, 각 시군에서 작게는 오만 원, 저는 이제 오만 원 더 받아서 한 번에 십오만 원 받았습니다. 포천 같은 경우는 사십만 원. 그래서 여기 포천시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을 지급받게 돼요. 사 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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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구 기준이니까. 그렇죠.
그냥 미니멈으로 잡아도 십오만 원 더 받았잖아요. 경기도 사시는 분들. 아, 그러면 이렇게 또 따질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경기도에서 시군에서 그 시군의 형편에 따라서 재정을 지원했지 뭐 이재명이가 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이재명 지사님께서 이렇게 재난기본소득을 추진하지 않았다면 경기도 내에 있는 시군에서 내가 먼저 이걸 하겠다 해서 오만 원 더 지급하겠다, 십만 원, 사십만 원 지급하겠다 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까? 이거는 개인적인 철학적인 문제를 떠나서 중앙정부에서 쳐다보기 때문에 이재명같이 배심없고는 또 이러한 철저한 철학없고는 이런 거 하지 못합니다. 왜냐? 문매 맞을 수 있으니까 잘못했다가. 경기도의 이재명 지사님께서 이렇게 치고 나가니까 경쟁적으로 선의 경쟁이죠. 물론 여기저기 경기도 내에 있는 시군에서 우리는 오만 원 더 저거 하겠다, 보도블록 덜 깔고 가로등 좀 아껴서 이렇게 이렇게 재원을 충당하겠다 해서 십만 원 플러스 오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경기도민은. 그리고 정부도 여러분 요번에 보셨다시피 아니 정부에서도 홍남기 부총리 하나 극복하기가 힘들어서 한두 달 질질질 끌었잖아요. 끌다 끌다 주먹구구식으로 이번에 그냥 이렇게 지원 지급하기로 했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 지사님이 이렇게 추진력 없었으면 정부에서 이렇게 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 눈치 저 눈치 보다가 그냥 취약계층 또 소상공인 또 대기업들 법인세 좀 가게 뭐 이런 레퍼토리 있잖아요. 이렇게 했겠지. 그렇지 않습니까? 이재명 지사님이 있었기에 그나마 이렇게 추진력으로 밀고 나갔기 때문에 경기도에 있는 시군 또 전국적으로 또 정부에서도 이런 눈치 안 볼 수 없어서 이렇게 했다, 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얘기해서. 그런데 무슨 생색을 내고 뭘 생색을 내고, 에? 아니 똥빨이 똥순이들 졸고 있는 척 하지 말고 이거 좀 제대로 좀 들고 이 내용 좀 파악 좀 해. 이렇게 얘기했는데 못 알아 처먹으면 그냥 어쩔 수 없는 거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